지금 공개합니다. 삼성전자가 몰래 찜해둔 로봇 부품 황금주 탑 오. 진짜 저평가된 제이의 레인보우로보틱스는 바로 여기입니다. 오 위 에스피지. 에스피지 로봇 관절의 핵심, 감속기 국산화 성공. 일본이 독점하던 시장을 뺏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이 바닥입니다. 사 위 인탑스. 인타프스 삼성 보핏, 바트피트, 생산의 숨은 주역. 로봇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 매출 십 배 폭발은 확정적입니다. 삼 위 큐렉소. 큐렉소 의료 로봇의 테슬라. 미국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잡고 전 세계 병원을 장악 중입니다. 이 위 두산로보틱스 협동 로봇 글로벌 탑 사. 치킨 튀기는 로봇부터 공장 자동화까지 세상을 바꿀 기술을 다 가졌습니다. 그렇다면 대망의 일 위는? 이 회사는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동시에 러브콜을 보낸 유일한 기업입니다. 시가총액 아직 천억대입니다. 지금 사면 십 배 먹습니다. 이 마지막 일 위 종목이 궁금하다면 좋아요, 붉은 심장 누르고 팔로우한 뒤 댓글에 칠백칠십칠 초 남겨주세요. 디엠으로 조용히 알려드립니다.